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막힘이 없어.
그래. 그러게 맞는 거야.
그치.
그런데 그거를 아웃인 스윙으로 해버리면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좌우가.
몇 번 쳐봤는데,
그럼 똑같이 한번 쳐봐봐.
무식하게 뭐라고 해야지? 악성 훅이 나더라고.
응?
아직 뭐 몇 번 안 쳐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니, 해봐, 해봐, 해봐. 무식한 게 악성 훅이 아니라 너가 원래 치듯이 어드레스 자꾸 해봐봐. 왜 훅이 나는지 알려줄게.
원래 치듯이? 원래 쳤던 거?
아니, 아니. 바뀐 걸로. 얘 원래 건 하지 말고 바뀐 걸로만.
바뀐 거로? 바뀐 거로? 바뀐 걸로 한번 해볼게. 세게 안 치고.
스톱. 잠깐만. 그대로, 어드레스 하면 다 됐다고 얘기해봐.
잠깐만. 됐어.
이거 너무 이거 공들이면 안 돼.
됐어.
이거를 이만큼만, 이만큼만.
얘 또 <laughs> 얘 또 자꾸 뭐 나와 있냐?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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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됐어, 됐어. 그 정도, 요 정도. 봐봐.
음.
4개 들어가는 거야. 발 4개. 어? 아까는 발이 5개, 6개 들어가잖아.
자식 때문에 그래, 씨. 내가 자꾸.
아니, 왜 아이언을 120밖에 못 치는 사람이 왜 100, 200m 치는 사람들 보고 치냐고.
맞아, 맞아. 잘, 맞아, 맞아. 초보가 그런 거다 하면 안 돼. 됐지? 야, 이거 되게 힘들다. 오른발 뒤로 빼는 거는. 아. 해봐.
됐지. 그 다음에 잡았지.
응?
다 잡아봐. 똑바로 다 되면 얘기해. 다 됐어?
다 됐어.
여기가 왜 벌어지냐고. 이렇게 되라고, 이렇게. 이렇게 다 붙어야 된다고.
음,
그러면 요렇게 잡으면 훅이 엄청나게 날 거야.
음, 맞아. 어, 뭐야. 또 올려, 이걸? 또 불편해지는데? 알았어, 아, 됐어, 됐어.
아니면은 이렇게 잡고 손 놔봐.
음.
놔봐. 잡아. 오케이. 어드레스 때 너무 오래 있어서 뒤로 빠져야 돼, 이건. 뒤로 빠져야 돼. 그리고 허리도 펴고, 손도 이렇게 팔도 풀고 해서 다시 쳐야 돼.
이거 어렵게 만들면 되겠다. 이게 제일 어려운 게 난 이거야.
그리고,
또, 이거, 여기서 코킹에서 풀리는 시점이 여기서 풀릴 때가 있고, 여기서 풀리면 물론 잘 맞아. 어? 여기서 잘 풀려.
그래.
어.
그게, 아니, 그러니까
풀리는 시점이 너무 오락가락해, 지금. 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거기 있어봐. 자, 풀리는 게
음.
너무 늦게 풀리는 거야.
맞아. 늦게 풀려.
왜 늦게 풀리냐? 손이 빨리 오니까 늦게 풀리는 것처럼 보인다고. 테이크 백을 해서 올라가서 내가 다운스윙을, 그러니까 스윙을 시작하면 스윙을 시작했잖아.
음,
나는 스윙을 엄청나게 빨리 하는데 최대한 늦게 맞아야 돼.
음,
최대한 늦게 맞아야 된다고. 그게 옛날에 얘기했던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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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인데 1.5초 만에 와버리면은 이게 늦게 풀린단 말이야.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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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에 맞아야 되는데 1.5초에 와버리면은 1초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2초 만에 풀려야 되는데 1.5초에 와버리니까 여기서 풀린다고. 그럼 무조건 슬라이스 나는 거야. 이빨이 나는 거야, 슬라이스가. 스윙을 시작했으면 조금 늦게 맞아야 돼. 난 스윙을 엄청 세게 빨리 했는데도 공이 늦게 와서 맞아야 된다고. 그러려면 아크가 커야 된다는 얘기야. 아크가 커야 된다는 얘기는 이렇게 왼팔이 굽으면 안 돼. 스윙할 때 여기서 스윙할 때 왼팔이 이렇게 굽어버리면은 슬라이스가 유발하면서 헤드가 여기서 안 피고 이렇게 끌고 내려오면은 헤드가 뒤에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렇게 내려오는데 팔이 굽으면 이렇게 내려온다고.
음,
이렇게 내려오는 게 팔이 이렇게 내려오는 게 팔이 굽으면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가로 대각선으로 지름길로 와버리니까 최대한 늦게 맞아야 되는데 빨리 접근을 하니까 열려 맞는 거지.
음. 아, 나도 한번 쳐볼게. 아, 그래도 가끔 한번 해볼게.
아우 씨 냄새. 화장실 갔다 와야 되려나? 이게 아웃인지.
아, 야.
느낌을, 승수야, 느낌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 번만 더 해봐.
하나.
왼쪽으로 가지? 왼쪽으로 가지?
어떻게 바꿔 이거?
어?
판 바꾸니까 다 이렇게. 아! 어떻게?
매번 얘기하는 거야, 그대로.
아니, 이렇게 하면 저렇게 안 되는데 슬라이스가 왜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돼버리지?
뭐냐면,
아,
거기서 봐봐.
뭐가 문제지?
이게 빨리 열린다고.
응, 응,
손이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몸을 돌리지 마.
응, 응.
내가 한번 쳐볼게.
<laughs>
자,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 갔다가 손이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이렇게까지 내려올 때까지 이걸 돌리지 말라고.
응, 응, 응,
근데 너는 시작하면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시작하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치니까 왼쪽으로 갈 거 아니야.
응, 음, 음,
다운스윙 시작하면 여기서 시작하면은 너는 이렇게 옮겨버린다고 어깨를.
음,
시작하면은 이렇게 가는데 시작하면은 이게 이대로 가만히 있어야 돼. 1초 동안은.
음,
1초, 1초잖아.
음,
이 1초 동안은 어깨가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음.
응? 1초, 1초. 이 1초 동안은 이게 열리면 안 돼. 근데 너는 시작하면 이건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게 이렇게 가버리고 여기서 가버리고 1초, 1초를 해버리니까 왼쪽으로 가는 거라고 이게.
두 가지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나도 그것도 맞는데, 맞는 얘기, 맞아. 그 말이 그 말인데, 그전에는 내가 이거야. 그전에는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내리면서 돌렸거든? 근데 지금 내가 한 번에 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도 봐봐. 여기서 백스윙 갔다가 칠 때 벌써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 그래? 어.
이게 이 연습이 잘못됐다는 거지. 자, 칠 때 벌써 이렇게 돼버리잖아.
스윙 궤적이 바뀌어서 그런 게 아니고, 하여튼간 제일 중요한 그거고, 맞아.
몸을 잘못 쓰니까, 몸을 잘못 쓰니까 그런 거지. 아니, 내가 어디에서 이렇게 하고 잘했어. 백스윙까지 잘했어. 근데 칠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돌아버려. 꽝인 거야. 무조건 안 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무조건 안 되는 거야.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팔부터 내리고 돌려라.
그러니까 그거 연습을, 아니, 더 내려야 돼.
어, 알았어.
더. 다 내려놓고. 아이씨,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어! 바꿨네, 또. 이거 아닌데. 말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어?
안 돌아갔잖아.
그러니까, 오케이. 근데 그거, 그러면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이게 어려우니까.
어, 맞아, 뭐.
어려우니까, 자, 이제 그렇게 내려와도 돼.
어.
내려와도 되는데 채를 이렇게 해갖고 먼저 이렇게 보내고 나서 돌아.
보내거나 돌아? 어.
채를 완전히 다 보내고 나서 훅을 내버려.
아.
내봐봐. 그렇지, 그렇게.
아, 이렇게?
더 빨리, 더 빨리. 오케이, 더 빨리.
어, 아예 아싸리 이거를 이렇게?
오케이, 그렇지.
어, 어.
그거지. 그러면은 반대인 거야. 나는 어깨를 돌리지 말고 손이 먼저 내려와라고 하는데 채를 먼저 보내버리면 어깨는 원래 돌던 대로 돌면 채가 먼저 가면 상관이 없거든.
아.
그렇지.
어, 맞아. 채가 먼저.
그렇게 되면은 어깨가 열리기 전에 공이 먼저 맞는 거야.
어. 어.
그거라고. 지금은 어깨가 열려서 맞으니까 왼쪽으로 가서 문제인데, 그러니까 이게 어깨가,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채가 아무리 빨라도 어깨는 여기서 요렇게 20cm만 가면 된단 말이야. 채가 아무리 빨라도 이 어깨를 못 따라와. 그래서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이렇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야. 채가 아무리 빨라도
아, 그래도 아무튼 미스는 나긴 났어도 형처럼 했어.
이거는 지금
형 말한 대로 했어. 어.
이거는 템포가 잘 맞은 거야. 진짜 다시 한번.
근데 이게 템포, 폼을 많이 바꿔놓은 템포 맞추는 게 뭐, 한 번에 되면 그게,
그치, 잘 안 되지.
어, 형이 말한 대로 뭐 하면,
이거는 이제 어깨가 빨리 도는 거야.
아까처럼 이것도 훅 아주 악성 아니고,
아니야, 이 정도면.
악성.
저 노란 선 봐봐. 완전 왼쪽으로 해버렸잖아. 출발이 왼쪽이잖아.
근데 지금 감이 왔어. 지금 형이 말한 대로 하니까. 어, 약간, 음,
그러면 자, 다시, 다시, 다시. 아, 아니야, 아니야. 아까 게 맞아. 오케이. 오케이.
조금씩 나아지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다시 어디가서 한번 해봐. 이게 다친 거야, 지금. 이게 다친 거야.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해갖고 채가 저쪽을 보고 있는 듯이 잡아야 된다고.
음, 나 항상 다 찾았긴 하지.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어,
다시, 다시, 다시. 하나 잘 됐다고 잘 된 게 아니야. 자, 채가 그렇지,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열려야 돼.
음,
그래야 이게 스퀘어란 말이야.
음.
그런데 너는 지금 이걸 이렇게 놓으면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너 이거 놔봐. 채를 아니. 너가 오른손으로 잡고 이렇게 놔봐. 지금 이렇게 됐지?
응. 어.
지금 이게 이렇게 됐지?
응.
이대로 잡아야 되는 거야. 지금 이거 느낌 봐봐. 오픈이 된 거 같아? 아니면은 똑바로 선 거 같아?
똑바로 쓴 것 같은데.
이거 봐봐. 이렇게 돼서 이 상태로 잡아야 된다고. 채가 이렇게 했잖아. 근데 너는 이거를 네가 강제로 이렇게 잡는다고.
맞아. 아, 그냥 이대로 잡아라?
이러면 무조건 당연히 이대로 잡아야지, 생긴 대로.
아.
그러면 오픈이 된 거 같잖아, 네가 볼 때.
음.
저대로 잡아야 된다고.
음.
근데 너는 네 손으로 네가 헤드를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지금 치니까.
맞아. 어, 이대로? 어.
그치, 그대로 쳐야지.
음.
이렇게 되면 너 구질은 이제 풀 훅이 되는 거야. 어?
일정한 게 낫지. 어,
Full draw, full draw, full hook인 거야. 다시 한번 쳐봐.
뭐 이제 몇 개 안 쳤는데 뭐 교정하면 되지. 좀 더 내리면 되겠지?
아니, 좋잖아.
어.
얼마나 좋아.
최대한
이 각도로 해갖고 캐리로 210에 떨어지는데.
진짜 이걸 먼저 끌어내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어 지금. 어.